오늘 하나님 말씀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에서 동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달려 왕래하되 얻지 못하리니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피곤하리라. 아멘. 오늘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적 기근이 오는 이유가 무엇인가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아모스 팔 장 십일 절과 십삼 절 말씀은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이 있음을 우리에게 예언한 말씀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은 우리가 매우 의미 있게 받아들여야 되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받은 영적인 존재인 것입니다. 영성의 존재고 영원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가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인 것입니다. 육을 가진 인간이 육을 위해서 음식을 먹어야 하는 것처럼 영을 가진 인간은 영적인 양식을 섭취해야만이 영육간에 균형 잡힌 하나님의 모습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받음으로 제약된 세상에서 나를 이기고 제약을 이기고 세상을 이길 수 있으며, 그리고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부족함이 없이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적인 존재인 성도들이 영적 기근을 만나게 되면 가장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무엇인가 하면 그 마음에 가시와 엉겅퀴가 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찌르고 남도 찌르고 나의 심령이 메마른 상태가 된다는 것이죠. 의심의 먼지와 원망과 불신의 먼지가 마음속에 가득하게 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의심을 하게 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존재조차도 의심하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 가게 됩니다. 얼굴이 싸나워지죠. 마음이 메마르게 되면은 벌써 말이 거칠게 됩니다. 분위기가 아주 냉랭하게 되죠. 그래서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성도들은 마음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말세에 나타나는 현상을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과 오 절은 말씀하고 있는데, 그 현상을 자세히 보면은 영적 기근을 만난 자들의 특징을 조목조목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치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참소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 아니하며 배반하며 팔며 조급하며 자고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이것이 마지막 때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세상 사람들을 두고 하신 말씀이 아닌 거예요. 오늘 믿음 안에 살아가는 성도들을 향해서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면서 하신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다. 영적 기근을 만난 사람들의 특징인 거예요. 또 영적 기근을 만나게 되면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 깨달은 헛된 것을 가르쳐서 사람들을 악한 길, 악한 행위를 하도록 한다고 예레미야 이십삼 장 십육 절 말씀이나 십팔 절, 이십삼 절 말씀은 하고 있습니다. 거짓말을 한다는 것이죠. 거짓 예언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거짓말, 거짓 예언에 많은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고 결국 멸망의 길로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십육 절 말씀 보면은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나니 그들이 말한 묵시는 자기 마음으로 말미암은 것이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 때가 되면은 거짓 선지자들이 준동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이 말씀 받았어. 내가 저 말씀 받았어. 내가 꿈을 꿨더니 이런 계시야 하면서 마음이 약하고 신앙이 어린 자들을 유혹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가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하여 그 말을 알아들었으며 누가 귀를 기울여 그 말을 들었느냐. 그들이 만일 나의 회의에 참여하였더라면 내 백성에게 내 말을 들려서 그들을 악한 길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게 하였으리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의중을 알지 못하고 자기가 깨달은 것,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것, 헛된 것을 가르치고 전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악한 길과 악한 행위에서 가도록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때일수록 하나님 말씀을 굳게 붙잡는 것이 지혜로운 자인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친히 말씀하기를 영적 기근은 전쟁, 지진, 온역, 전염병이죠. 마지막 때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심판의 징조 중에 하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말씀 보면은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종말 때 나타나는 수없이 많은 재앙들이 있는데 그 재앙의 특징이 뭔가 하면은 전쟁과 지진과 온역과 기근이 대표적인 재앙인 것이죠. 이것이 어느 한 지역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임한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 보면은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 절과 십일 절에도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큰 지진과 기근과 온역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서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주의 말씀인 거예요. 오늘 아모스 팔 장 십일 절과 십삼 절 말씀에도 하나님께서 기근을 보내시는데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기갈이 아니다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인 거예요. 주님의 말씀과 오늘 아모스 팔 장 십일 절 십삼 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들으면은 영육간의 기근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영육간의 기근이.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을 알고 배운다면은 우리는 영육간의 준비를 해야죠. 먼저 하나님 말씀의 기근을 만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경우에 기근을 만나는가? 첫째로 은혜 받지 못하기 때문에 기근이 온다는 겁니다. 아주 중요한 메시지인 거예요. 내가 은혜를 받지 못하면은 첫 번째 나타나는 현상이 무엇인가 하면은 내 마음에 기근이 온다는 거예요. 지금 본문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귀갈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은혜를 받지 못해 보세요. 은혜의 단비에 적시지 못한 인생을 여러분 한번 주변에서 보세요. 아니, 여러분 자신을 살펴보세요. 예레미야 십칠 장 오 절과 칠 절에서 은혜를 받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난 인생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사람을 믿고 혈육으로 그 권력을 삼는 사람을 가리켜서 사막의 떨기나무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외로운 자예요. 아무도 인적이 없는 사막에 홀로 떨기나무 같이 서 있는.
그늘이 될 만한 것도 없고 밤에 추위를 막아줄 만한 벽도 없는 거예요. 좋은 일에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이 건건한 땅은 염분이 많은 땅을 가리켜서 말하고 있어요. 사람이 거하지 않는 땅에 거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은혜 받지 못한 자의 심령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자의 심령이 그렇다는 거예요. 먹는 양식은 풍부하고 내 주변에 많은 사람이 있는 것 같지만 실상 내 마음에 기쁨과 만족과 즐거움을 잃어버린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삶을 풍족하게, 메마름은 우리의 삶에 가시를 만들게 되는 거예요. 푸른 초장에서 메마른 땅으로 가면 갈수록 점점 나무들의 모습이 변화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큰 잎사귀에서 사막 쪽으로 가면 갈수록 잎사귀가 작아져요. 급기야 사막에 가면은 모든 나무의 잎사귀가 가시로 변화가 되었어요. 원래 가시가 잎사귀였어요. 메마름이 가시가 되게 만든 거예요. 원래 잎사귀였던 것들이 메말라서 가시가 되었던 가시가 된 것이죠. 그래서 메마름은 재앙인 거예요. 메마름은 재앙인 거예요. 메마름은 가시를 만들고 그 가시가 나를 찌르고 남도 찌르고 아무도 내 주변에 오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이 가시인 거예요. 찬송가 백칠십이 장 보면은 이런 찬송이 있죠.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의 허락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철 따라 우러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후렴 가사가 가무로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 우리는 메마른 땅이 되고 말았어요. 그래서 한결같이 소망하는 것이 이 메마른 땅에 하나님의 신령한 단비가 내리는 것을 소망하는 거예요. 반대로 여호와를 의뢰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마치 물가에 심기운 나무같이 메마름이 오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뿌리가 은혜의 강가에 뻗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입이 청청하고 흉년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른 건 내가 다 이렇게 준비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은혜만큼은 항상 준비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 오십일 장 삼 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데 그 은혜를 받기만 하면은 광야와 같은 우리의 심령을 에덴과 같이 만드시고 사막과 같은 메마른 인생을, 거친 인생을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신다라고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우리 마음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함이, 찬송의 소리가 울려 퍼진다고 이사야 오십일 장 삼 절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 마음의 감사가 끊어지고 내 마음의 찬송이 끊어지고 즐거움을 잃어버리는 그 순간 이미 내 마음은 메마름이 시작이 된 거예요. 그 에덴 동산이 인생의 낙원이 될 수밖에 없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은 한 강이 발원하여 그 동산 전체를 적시기 때문에 그 동산이 생명의 동산인 것이죠. 이 동산을 시편 삼십육 편 팔 절에는 복락의 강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복락의 강수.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에 나와 있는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이 동산을 감싸고 있기 때문에 이 동산은 사시사철 푸르름이, 열매가 풍성하고 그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은혜를 잃어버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항상 여러분이 은혜를 받아야만이 기근이 나와 상관이 없는 존재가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은혜가 넘치는 거예요. 기도할 때 성령님이 내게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예요. 찬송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하는 거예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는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 기근이 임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칼과 기근과 염병이 떠나지 않고 그들이 세계 열방 중에 흩어짐을 당하고 많은 민족에게 학대를 당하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모든 민족 가운데 저주거리가 되고 놀램의 대상이 되고 빈정거림을 당하는 이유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치 않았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계속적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 보면은 내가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그들을 따르게 하며 그들을 세계 열방 중에 흩어 학대를 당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쫓아 보낸 열방 중에서 저주거리와 놀램과 치소와 모욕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그들에게 보내되 부지런히 보내었으나 그들이 나 여호와의 말을 듣지 아니하며 듣지 아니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듣지 아니하고 듣지 아니하였다라고 반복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칼과 기근과 염병이 옵니까? 왜 그들을 세계 열방 가운데 하나님이 흩어버립니까? 그리고 그들이 비난하고 지옥의 땔감으로 여기는 이방 백성에게 저주거리가 되고 비웃음의 대상이 되고 모욕거리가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유는 단 한 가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 이야기를 과거의 이야기로 여러분 보지 마세요. 오늘도 동일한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은 전쟁과 기근과 염병이 우리를 쫓아온다는 거예요.
예레미야 칠 장 십삼 절 말씀이죠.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제 너희가 그 모든 일을 행하였으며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지 아니하였느니라. 예레미야 칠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은 하나님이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예레미야 칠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요. 애굽에서 나온 날부터 선지자들을 부지런히 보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너희 열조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었으되 부지런히 보내었으나 너희가 나를 청종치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여 너희 열조보다 악을 더 행하였느니라. 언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출애굽할 때부터. 아브라함과 약속하신 그 거룩한 가나안 땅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는 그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지자들을 부지런히 보내고 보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도록 권면했지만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여 그들의 열조보다 더 악을 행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간곡하게 부탁한 말씀이 무엇입니까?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 말씀이나 신명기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또 민수기 십오 장 삼십칠 절과 사십일 절 말씀 보면은 들으라 이스라엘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쉐마인 거예요. 쉐마. 들으라. 이 들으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라라는 의미인 거예요. 제발 주의 말씀을 들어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되 그 말씀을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실천하고 순종하라는 말씀인 거예요. 내가 호흡하고 살 수 있는 동안에 하나님 말씀 앞에 어떠한 상황이라도 순종하겠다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돼요. 그렇게 꿈꾸고 소망하던 가나안 땅을 향해서 전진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광야에서 다 넘어졌냐 이 말이에요. 한 가지였어요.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을 경계와 교훈 삼아서 우리가 지금 천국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우리 거룩한 주의 백성들인데 우리에게도 이런 일이 당하지 말라는 법이 없잖아요. 그러므로 항상 내 자신을 살피고 내 마음을 살펴서 내가 주 앞에 순종하는 신앙의 자세를 유지해야 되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이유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추방된 것이잖아요. 이 원리는 변함이 없어요. 천국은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영원한 기업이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자식이 부모의 말에 순종하는 거 너무 자, 당연한 거잖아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영육간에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 이건 믿는 게 아닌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칠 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일부분은 듣고 일부분은 안 듣는다. 하나님에게 속하지 않은 거예요. 요한일서 사 장 오 절과 육 절에도 저희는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저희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는 자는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어떻게 아느냐? 하나님 말씀을 듣느냐 안 듣느냐, 하나님께 속한 것이냐 아닌 것이냐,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왜 우리가 기근을 만나는가? 세 번째, 가증한 일을 행할 때 기근이 온다는 거예요. 에스겔 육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보면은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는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며 말할지어다. 오라 이스라엘 족속이 모든 가증한 악을 행함으로 필경 칼과 기근과 온역에 망하되. 가증한 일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필경 반드시 칼과 기근과 온역에 망하되 먼 데에 있는 자는 온역에 죽고 가까운 데 있는 자는 칼에 엎드러지고 남아있어 에워싸인 자는 기근에 죽으리라. 피할 길이 없는 거예요. 가증이라는 것은 흉악하고 발칙한 죄를 말하고 있어요. 우상숭배나 우상숭배 행위, 우상과 관련된 일체의 죄악을 가리켜서 가증한 행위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점쟁이를 찾아가거나 기륭을 말하는 그런 것들, 요술하는 것들, 거기에 마음을 두고 쫓아가는 자들, 무당, 신접하는 행위, 이런 모든 일체 행위를 하나님은 가증하다 그래요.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 말씀 보면은 둘째 사망 불못에 들어가는 자들의 명단이 나오죠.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은 자들과 흉악한 자, 살인자들, 행음자들, 술객과 우상숭배자들, 그리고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 불못에 들어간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에게 적용해 본다면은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을 가리켜서 가증하다 그러는 거예요. 창조 원리는 한 주인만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말씀이죠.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리니. 시편 백십구 편 백십삼 절은 내가 두 마음을 품는 자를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우리가 하나님과 세상, 주님과 물질, 양자 가운데서 왔다 갔다 하면 안 돼요. 세상의 것이 아무리 좋다 할지라도 하나님보다 귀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은 하나인데 추구하는 최고의 가치가 둘이면 얼마나 마음이 곤고하겠어요. 이것도 저것도 몸과 마음이 찢어지는 거예요. 시온산에 서 있는 십사만 사천 명의 입맞은 자들, 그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다. 그의 사상, 그의 삶, 그의 모든 마음은, 생각은 하나님 제일주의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절이 있는 자예요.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세상에 속하지 않았어요. 그러므로 그 입에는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라. 우리가 믿을 이 오직 우리 하나님 아버지 외에 없습니다. 우리가 믿을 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 없습니다. 물질이 나를 영원한 생명으로, 이 땅에 있는 부귀와 영화가 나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해 주는 거 아닌 거예요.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만 믿으시고 하나님 말씀만 붙잡고, 그리고 내 삶에서 두 마음 이제 끌어버리고 오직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가라는 주의 말씀을 꼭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해서 가정을, 자녀를 포기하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죠. 우선순위를 하나님 제일주의로 두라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내 가정과 내 자녀와 우리 인생의 모든 미래까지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인 거예요. 마지막 네 번째, 마음이 애굽으로 흘러가면은 기근을 만나게 됩니다. 애굽으로 흘러간다는 것은 내 마음이 세상을 추구하게 되면 기근을 만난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사십이 장 십오 절과 십칠 절 말씀 보면은 너희 유다의 남은 자들아, 너희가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 거하기로 고집하면 너희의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가서 너희에게 미칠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하리니 너희가 거기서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레미야 사십이 장 십칠 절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무릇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 우거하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이같이 되리니 곧 칼과 기근과 염병에 죽을 것인즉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앙을 벗어나서 남을 자가 없으리라. 여러분들 마음을 절대 세상에 빼앗기지 마세요. 세상 문화에 우리 마음 뺏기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애굽이라는 곳에 내 마음을 뺏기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 절대 영적 기근을 만나게 하지 않게 하십니다. 오히려 영육간의 풍성한 은혜를 더하셔서 세상에서 구하고자 해도 구하지 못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구하도록 하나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꼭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 맺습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 오 절 말씀 보면은 셋째 인을 떼실 때 검은 말이 나타나요. 그때 네 생물 사이에서 나오는 음성이 있는데 그 음성이 무엇인가 하면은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대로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계시록 육 장 육 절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이 감람유와 포도주는 풍성한 생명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된 성도들은 환난과 기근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인 거예요. 시편 삼십칠 편 십구 절에도 저희는 환난 때에 부끄럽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하리라. 또 시편 삼십칠 편 이십팔 절에도 여호와께서 공의를 사랑하시고 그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저희는 영영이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인가? 위기와 환난과 어려움 만났을 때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고 믿고 따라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공의를 베풀어 주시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보살펴 주시고 그들을 영영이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것을 저것을 선택하는 그 갈등의 순간에 하나님을 선택해 보세요. 하나님의 공의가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역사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욥기 오 장 십구 절과 이십일 절 말씀에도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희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 권세에서 너희를 구속하실 터인즉. 아, 얼마나 놀라운 위로의 말씀이에요. 멸망과 환난, 기근, 전쟁, 그 모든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그것이 설령 여섯 가지 환난이라 할지라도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재앙이 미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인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날마다 나아가서 때마다 주시는 은혜로 여러분들의 삶이, 여러분의 마음이 은혜의 단비에 축축히 적셔가지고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는 삶이 매일매일같이 계속되기를, 주님 재림하는 그날까지 계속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